카드 grading 업체인 PSA와 반다이의 원피스 카드의 콜라보레이션 카드가 공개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카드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PSA와 원피스 카드 게임 콜라보레이션 카드인 몽키 D. 루피 리더 카드입니다. 밀짚모자 일당 전체가 하나의 카드에 등장하는 첫 번째 promo 카드라고 합니다. 한 장쯤 손에 넣고 싶은 카드입니다. 하지만 이 카드의 입수 방법을 보면 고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카드를 얻는 방법은 PSA의 Collectors Club에 가입해야 하는데 최소 가입비가 1년에 149달러이기 때문입니다. PSA의 Collectors Club은 스포츠와 Pop Culture and TCG가 있는데 콜라보 promo 카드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Pop Culture and TCG로 가입하셔야 합니다. 환율로 따지면 20만원 정도입니다. 과연 promo 카드 한 장을 위해서 쓸만한가 궁금해지는 가격입니다. 그렇다면 149달러를 지불하고 PSA Collectors Club에 가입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PSA grading 가격 할인입니다. TCG bulk grading의 경우 한 장당 14.99달러에 보낼 수 있고 value bulk grading은 한 장당 18.99달러에 보낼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을 가진 카드를 싼 가격에 grading 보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때문에 1년에 25장 이상의 카드를 PSA로 grading 보낸다면 Collectors Club에 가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Fanatics Live에서 사용 가능한 60달러 크레딧과 루프에서 사용 가능한 120달러 크레딧을 제공합니다. 149달러짜리 멤버십에 가입하면 양쪽 합쳐 180달러 크레딧을 줍니다. Fanatics Live와 루프 모두 온라인 카드 break를 진행하는데 이 break에 참여할 수 있는 크레딧인 것 같습니다. 주로 스포츠 카드를 break하는 것 같네요. 자신의 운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재미삼아 pick에 참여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카드 grading 업체인 PSA가 원피스 카드 게임과 콜라보를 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Grading 업체의 promo 카드인데 만약 PSA에 grading을 맡긴다면 몇 점이나 나올까요? 앞으로 다른 카드 업체와도 콜라보를 진행할지 포켓몬 카드와도 진행할지 궁금해집니다. promo 카드가 배포된 이후 카드의 시세를 다시 한번 조사해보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